반갑습니다. 오늘은 추구 63장 하겠습니다.
예.
심기일전이란 말 들어봤죠?
예.
심기일전이란 말은 어떤 동기로 인해서 마음을 다시 바꾸는 거, 마음을 다시 다잡고 그러고 심기일전에서 다시 해보자. 우리가 무엇을 실패했을 때, 아, 우리 심기일전에서 다시 해보자. 그럴 때 심기일전이란 말 쓰죠. 그리고 이거의 틀기자죠. 이거는 불을전자. 그래서 마음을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거는 언감생심.
예.
언감생심, 그러면 이거는 어찌언자예요. 그리고 감히 감자. 감히 엄두를 못 낸다. 그럴 때 언감생심. 뭐 어려운 일이 있는데 별 능력도 없는 사람이 그걸 한다고 언감생심, 생심, 감히
영생심이다. 꿈도 꾸지 마라.
하고자 하고, 그럴 때 언감생심 그런 말을 써요. 견물생심이란 말도 있죠.
예.
어떤 물건을 보면 그것을 가지고 싶은 욕심이 생긴다. 그런 욕심이 지나치면 오히려 해가 되는 거죠. 그래서 견물생심 그런 말은 절제하라는 뜻에서 그런 말을 쓰는 거예요. 그리고 맑을 청자죠. 앞에 물수가 없으면 그냥 푸를 청자.
그렇죠.
그러니까.
맑을 청, 그럼 백년하청이란 말이 있어요. 중국 황하강이 황토가 많아갖고는 거기가 항상 물이 누래요. 그래서 황하라 그러거든요.
예.
그런데 그 강이 맑을 데가 없어.
예.
그러니까 어느 세월에 저 강이 맑아지겠냐. 100년이 지나도 맑지 않다. 그 말이에요. 백년하청. 그러면 어떤 일이 오랜 시간이 돼도 변하지 않는다.
그렇죠.
그런 뜻으로 백년하청 그 말을 쓰는 거예요. 한번 써볼까요? 백년하청. 물하자예요. 물하자. 백년하청. 그리고 스승사자. 우리가 은사님 할 때 은혜 은자 쓰고 스승사자 쓰면 되겠죠? 싸움터에 나가는 장수. 그럴 때는
수로 읽어야 되네요.
장수를 읽어야 돼.
장수로.
장사 그러면 안 돼요. 장수. 그런 거 이제 우리가 스승사자로 알고 있는데 이걸 토를 달아라.
아니고.
그러면 장사 그러면 안 되겠죠? 장수. 이렇게.
그러니까
수적천석이란 말이 있어요.
물방울이 바위를 뚫는다.
물방울 적자.
예.
이거는 뚫을 천자.
어. 뚫을 천자.
뚫을천.
응.
물방울이 한 방울씩 똑똑똑 떨어지는데 바위에가 홈이 패이죠.
예. 그러죠.
예.
응.
우리 그런 거 봤죠, 많이.
예.
그러니까 그 작은 물방울이 어떻게 바위를 그렇게 뚫을 수 있을까? 그래도 그 적은 거라도 오랜 세월 그렇게 하면은 뚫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응.
이게 작은 노력이나마 끈기 있게 오래오래 노력을 하면 무슨 일을 이룰 수 있다.
응.
그럴 때 수적천석이란 말을 써요.
예.
석, 천석,
수적천석. 물방울 적자, 뚫을 천.
예.
그래서 수적천석. 그 다음에 번자.
물러났어.
말수번자. 우리가
수절천석. 연석.
무족지,
뚫을천.
엄비유언, 그 말을 엄비천리. 예.
무적지.
엄비천리. 이건 뭔 말이에요? 엄비천리.
말 천리를 간다.
발이 날아간다. 천리를.
아,
아, 말이 천리를 간다.
발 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 그 말이죠.
아, 예.
근데 보통 그냥 무족지 이거는 없애버리고
무적지.
응, 언중천,
엄비천녀, 엄비천리.
엄비천리.
언중천리.
그래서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
엄중천리.
그럴 때 엄비천리란 말을 쓰는 거예요.
예, 예,
날비자다, 영엄비.
날비자, 날비자. 날아간 게로 얼마나 빠르게 가겠어요.
예, 예.
그래서 천리를 간다는 거예요. 말은 발이 없죠.
예.
그러지만 이렇게
예.
엄배천리,
먼 곳까지 금방 퍼진다는 뜻이에요.
엄비천리.
예.
그 다음에 치연이란 말 혹시 들어봤어요?
실현, 시연,
치연.
치연,
이런.
이것이 혹 치자예요.
아.
혹
복지,
치, 치.
지자.
예,
그러면 치연. 그러면 쓸데없는 말이다. 그 말이에요.
예.
에?
아.
혹 쓸데없죠?
예,
그래서 치연. 그러면 쓸데없는 말이다. 이런 단어도 알아두면 좋겠죠.
예. 시안.
그 다음에 무거울 중자죠. 무거울 중자 반대말은 뭐예요?
가벼운
그렇죠.
가별경,
가열중.
가벼울 경자죠. 경중, 경중 그러죠. 그러면 서로 반대되는 말이에요. 그런데 중복이란 말 있죠. 겹친다는 뜻이죠.
예, 겹칠복.
겹칠복자예요.
음.
이것은 이게 중자가 무겁다,
이
거듭으로 쓰는 거예요.
거듭중.
거듭으로는 뜻으로 쓰는 거예요. 중자가 이거는 무거울 중, 그러면 이거는 거듭, 거듭중 그래야 되겠죠. 거듭이라는 뜻으로 써요. 중자가 거듭, 거듭이라는
거듭중.
뜻으로 써요. 곡학아세란 말 들어봤을까요? 한 번은 했을 거예요, 아마. 곡학아세.
네,
학문을 했는데 학문을 갖고 뭘 풀어먹으려고 생각을 안 하고 아부를 해서 뭔가 출세를 하고 뭔 큰 꿈을 꾸고 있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예.
그렇죠. 배운 걸 갖고 해야 될 것인데 그건 놔두고 그냥 제쳐놓고 뭐 그런 이제 공직자들도 그런 사람이 있을 거예요. 예, 예. 그래, 그것이 곡학아세.
국가아세.
아부를 해서 꿈을 꾸는 거, 뭔가 이루려고 하는 거.
복합 아세?
국가아세.
복합 아세.
곡학아세. 그 다음에 푸를청. 푸를정자는 이 앞에서 했으니까 그만 둘게요.
예.
많이 했죠. 묘산 또 높을 고.
높을 거.
이거는 다 쉽다.
고, 고 반대말은 저죠.
예.
고저. 그런데 고만이란 말이 있어요. 그만, 이거
아, 그만.
고만이란 말은 건방지다 그 말이에요.
아,
거만하다.
예, 그만하다.
한마디로 건방지다 그 말이에요. 거만하다, 고만하다.
거만.
잘 하잖아.
그래서 거만이 고만에서 온 말일 수도 있어요.
그러네.
예.
네.
고만 그러면 이건 건방지다 그런 뜻으로 쓴다는 거 알아두면 좋겠어요.
잘 하잖아. 잘 잘 예, 그만.
그리고 그 다음에는 흰백자 앞에도 앞에서 안 했지.
많이.
우리 백수 그럼 몇 살이라 그랬어요? 한 번 더 또 할게요.
99세.
99, 99, 99,
99.
99, 거기서 99.
그렇죠. 백수 그러면 요 100에서 하나를 뺀 거예요.
하나 빠진 예.
100, 109.
그래서
그래서 99.
거기서 100이죠.
99세.
99,
또 미수는
100살.
80,
80.
아니, 90, 아니, 88,
아,
80, 88, 88, 88.
88, 88, 예,
88, 88.
아, 88이 두 개니까 88.
예, 예.
1, 8, 8, 8, 8.
88. 만날 해야 돼.
그렇지. 졸수는
절수는,
90,
어,
이것이 약자를
100.
90, 90, 맞아.
졸업했다.
이렇게 써요.
예, 예, 90.
그래서 90.
90.
90세가 졸수예요.
졸업했어.
예.
그러면
졸수.
그치?
백안시라는 말 쓴다 그랬죠.
예.
이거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약간, 눈은,
배관시.
백안시. 어때요? 사람이 이렇게 딱 훌겨보면은 흰자가 많이 나오죠?
음, 아, 음.
눈 훌겨보는 거예요.
울려버린 거.
아, 예.
훌겨보는 거. 그것을 백안시라 그래요.
그래, 아, 그건,
또, 그 다음에 구름 문자가 나왔죠.
예.
좌우를 맹세요.
에이그, 늙어서 좀 떴나?
운리지차.
진짜.
네.
자,
예,
운리지차.
아, 예.
여러 번 했어요.
예.
운리지차. 이거 니가
구름과 진흙의 차이.
그러니까 제가 차이.
구름은,
무슨 니자?
예.
아, 이거 이렇게 돼.
구름은, 일자, 지릉님,
구름은, 아, 진흙니.
진흙니.
예.
구름과 진흙의
진흙의
이게 차이,
차이.
차이.
예.
차이가 많아요.
많죠.
많죠?
그렇죠. 구름은 아주 깨끗한 것처럼 보이죠.
예.
진흙은 막 손에 묻고 지저분하죠.
예.
아주 차이가 심하게 많을 때 운리지차 그런 말 써요.
운리지차.
그 다음에 일어날 기자가 나왔죠.
진짜.
기사회생이라 그런 말 써요. 기사회생.
기사회생,
기사일생.
일어날 기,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는 거. 그것을 기사회생이라. 또 구사일생이란 말 쓰죠.
예.
9번 죽고
아홉 번 죽고 한 번 사는 거. 죽을 걸
구사일생, 죽을 법이라고
법이라
당하다가 일어난 거예요.
넘겼다.
겨우겨우 살아난 거예요. 그래서 구사일생이나 기사회생이나 다 같은 뜻으로 쓰는 거예요.
구사일생 이놈의 목숨이 비슷비슷해.
이것은 어디서 이런 말이 나왔냐 그러면 그 중국의 춘추 여시라는 말이 여시춘추, 여시춘추라는 그런 책이 있대요.
음,
그거 보면은 공손작이 노나라의 공손작이라는 사람이 나는 죽은 사람도 살릴 수 있다 그래요. 죽은 사람을 어떻게 살리냐 그래요. 반신불수도 고칠 수 있으니까 약을 대로 쓰면은 <laughs> 되지 않겠냐. 그래서 이 말이 나왔대요. 구사일생이란 말이 아니 기사회생이란 말이.
아, 기사회생.
죽은 사람이 어찌 살리겠어요. 근데 이제
일단,
그렇게 객기를 부르는 거죠. 또 우리가 뭘 공사 같은 거 할 때 처음에 시작할 때는 뭐라 그래요? 기공식 한다 그러고 그러죠. 예.
기공식.
그걸 때도 일어날 기자를 쓰는 거예요. 기공식. 또 아침에 일어나고 자고 일어나면
기상.
기상.
기상,
기침.
기침이라고 그래요.
예.
기침.
기침한다.
옛날에 기침한다 그러죠.
예, 옛날에 기침.
예.
베개 침자예요.
그게 진짜.
침대에서 일어나면
그럴 때 기침. 그럴 때 여기 일어날 기자를 쓰는 거예요.
옛날에 기침은 기대가 치니까
기침하셨습니까?
기침하셨습니까, 어른들? 예, 일어나셨습니까?
지금은 이제 기사기라 쓰지만 옛날에 기침.
그럴 때 기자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남영남자, 또 언덕원자. 언덕원자 앞에다가 물수가 붙으면 근원원,
근본은, 근원은,
근원어.
근원원, 물의 근원이다.
예, 그는
그럴 때 근원원. 그 다음에 이것이 꽃다울 방자예요. 꽃다울 방자.
어떤
이거 모방자에다가 위에다가 풀초가 있죠.
예.
꽃다울 방자.
어따
그러면 여기다가 앞에다가 해를 쓰면은 밝을 방자가 되는 거예요.
아,
밝을 방자. 또 여기다가 위에다가 집호자를 써요.
방방,
그렇죠. 방방이 되는 거예요. 방방. 또 우리가 또 계집여자를 주면은 별로 안 좋은 자가 된다 그랬죠.
방해할 방.
방해할 방자. 그렇죠. 방해할 방자. <laughs> 오늘 방자 4개 배워버렸어요. 꽃다울 방자,
빵,
방해할 방.
밝을 방자, 방방자, 방해할 방자.
밝을 방자, 방방자, 방해할 방자.
또 여러 가지 있기는 있는데 요거까지만 배워요. <laughs>
더 많이 배우면 이렇게.
그 다음에 풀초자. 우리가 뭐 초계 같단 말을 써요. 목숨이 초계 같다.
이렇게.
이거 계자계자거든요.
예.
근데 뭐 전쟁에서 막 목숨이 초계처럼 뭐 다 날아가 버렸다 막 그런 말을 쓰죠.
네, 초계.
초계는 지푸라기, 지푸라기라는 뜻이에요.
아,
지푸라기. 풀초자에다가 계자계자 써서 초계, 그럼 지푸라기라 그 말이에요.
제자겠자.
그 다음에 풀로 초록 그러죠 우리. 초록 동색 그 말 쓰죠.
초록동색, 초록동색.
예.
초록은 푸른
음, 예,
녹색하고 같은 색이다 그 말이에요.
예, 예.
아,
그것이 초록 동색. 이게 서로 어울려지는 것끼리 같은 생각을 갖고 있다. 그럴 때 초록 동색이란 말을 써요. 초록 동색.
동색.
그럼 우리 해석 한번 해볼게요.
예.
마음심 맑을청 스승사
네.
흰백 물수.
흰백자 물숫자. 마음이 맑으면 뭔 말이에요, 그거? 마음이 맑으면 흰 물을 스승으로 삼고, 마음의 맑음은 흰 물을
고,
흰물을 스승으로 삼고,
스승으로 삼고, 마음을 맑게 하려면 흰 물처럼 그렇게 하라고 말이에요. 그래서 마음의 맑음은 흰 물을 스승으로 삼고, 언중 말에
아, 언중,
말에 신중함은
신중함, 신중함은 청산 푸른 산을 닮아라.
푸른 산을 배우라.
말 되네.
푸른 산에게 배우라. 말의 신중함은 푸른 산에게 배우라.
신중함은 푸른 산을 배우라.
언중,
마음의 맑음은 흰 물을 스승으로 삼고, 말의 신중함은 푸른 산에게 배우라.
맑음은 흰 물을 스승으로 삼고 말의 신중함은 푸른 산을 배우라.
언중 학경산, 학경산이라, 학경산이라.
언중학천흥산. 심청 사백수 언중 학천상 청산.
언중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높을고
오산비,
외산
외산
백달기,
흰 배 구름은
구름은
예,
일어날
일어날 기.
일어날기,
그러면 높은 산에
높은 산은 흰 구름이 일어나고
높은 산은 흰 구름이
높은 산엔 흰 구름이 일어나고,
흰 구름이 일어나고
아,
남원 남쪽 언덕에는
남쪽 언덕에
박주로
푸른 아름다운 풀이, 꽃처럼 아름다운 풀이 아름답더라.
아름다운 풀이 꽃처럼 풀이
풀이 푸르더라.
푸르더라.
꽃처럼 아름다운 꽃돌방께는 그냥 아름답다는 뜻이에요.
아, 그거, 아, 그렇구나.
꽃다운 풀이 그랬어. 예, 남쪽 언덕에는 꽃다운 풀이 푸르더라.
푸르더라.
꽃달방이
예,
높은 산에는 흰 구름이 일어나고, 차례차례 해석을 해야 되겠죠?
흰 구름 일어나고 예,
1번부터 차례차례 1, 2, 3, 4, 5.
1, 2, 3, 4, 5.
요거는 요거를 두 개 하고 요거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지. 요거는 1,
예.
마음이 맑으면
2, 3. 이것도 1, 2, 3.
예,
이렇게 해야 된대. 요거는 1, 2, 3, 4. 높은 산에 구름이 일어나고, 남원
다 해놨잖아요.
애들 키워주라고.
남쪽 언덕에는 아름다운 풀이 푸르더라.
예.
꽃다울 방자는 아름답다로 표현하면 되겠죠?
예.
흰 물을 스승으로 삼고.
말에 신중한
마음심 맑을청 스승사 심백 물수 말씀은 무월중 배우라 불을청 매산 높을고 매산 흰백 구름은 일어날기 남영남 언덕원 꽃떨방 풀초 풀로 마음의 맑음은 흰 물을 스승으로 삼고 말의 신중함은 청산에게 배우라.
불청 인백
춘산에게 배우라. 높은 산에는 흰 구름이 일어나고 남쪽 언덕에는 아름다운 풀이 푸르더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차렷! 이게 있네.
수고하셨습니다.